자, 오늘은 배드워즈가 아침 7시에 또 새 lucky block 이벤트를 열었는데요. 오늘은 그 lucky block 이벤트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. 솔직히 제가 볼 때는 배드워즈는 이거를 위해 이번에 업데이트를 좀 적게 했다 라고는 생각을 하거든요. 오케이. 와, 이 시간에 핑 좀 오랜만에 본다.
과연 그 볼은 어떻게 얻는 거지? 게임을 이겨야 되나?
오, 됐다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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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이야, 시작했다, 시작했다, 시작했다.
우와, 뭐야!
하늘에서 럭볼이 떨어진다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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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저기, 저기, 공!
펭귄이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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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어디로?
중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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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.
잠시만, 잠시만, 나 블럭이 없어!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우와, 뭐야, 뭐야, 뭐야!
와, 뭐냐, 뭐냐.
오!
와, 럭볼 겁나 많아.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
이야, 파티, 파티, 예! 뭐야, 끝났는데?
아, 지금 럭볼 겁나 많이 떨어졌을 거임, 지금. 오케이.
이런 이야, 뭐야? 뭐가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야?
미쳤다. 빨리 갑시다, 갑시다. 엄청 많아, 엄청 많아, 엄청 많음. 와, 미쳤다.
우와.
역시 배드워즈 새로 볼 겁나 많은데?
근데 살짝 실망이야, 난.
근데 이게 끝이긴 해요.
아니, 뭐야, 이게 끝이야? 예이라이?
우린 이거 보려고 오늘 밤을 샜다.
와, 행복하다. 나 이걸 기다려왔어.
그래도 뭐 괜찮지 않나요?
하하, 괜찮다.
<laughs> 괜찮은 겁니다.
이야, 배드워즈 재밌다, 야!
한나 한나.
혹시 이거 한 판이 끝인가요?
아니요. 나중에 더 있을걸? 이거 아마 1시간마다 다시 할 거예요, 아마.
하하하. 하하하.
야, 하늘에서 럭키블럭이 무한대로 떨어진다고.
죽어! 죽어! 야, 무슨, 오, 살았다.
잡아주고요. 미친? 뭐야? 우리 팀이 저희 집 부셨는데?
뭐야?
이런 미친?
왜 빵꾸 났어?
우리 팀이 빵꾸 내버렸어.
내 피냐타도 사라졌는데?
<laughs> 근데 광선검 먹으세요. 아니, 상자 광선검 있음. 지금 뭐
야, 배드워즈 업데이트 정말 잘한다, 야.
이건 처음 보시죠, 예.
예, 처음 보긴 하는데.
작년이랑 똑같습니다. <laughs>
하하, 업데이트 정말 잘한다, 야.
개꿀잼. 잘했다 라고 해서 말해주면 되죠, 배드워즈한테. 어? 와씨, 가디언한테 나 맞아 죽을 뻔.
오! 오! 뭐?
이놈의 럭블 숨겨놨음.
아니, 이 자식 뒷주머니에 그냥. 야, 이 자식아!
<laughs>
야, 이거 숨겨놓으면 어떡해, 이 자식아. 아우, 그거 내놔, 압수!
<laughs>
주먹을 주는데요?
와, 너무 위험한 걸 들고 있었네.
이분이 저 사진 찍는 척 하면서 죽여버렸는데요?
너무하네. 누구예요?
저는 살짝 눈물이 났다고 볼 수 있어요.
제가 다 잡아드릴게요. 누구예요? 저 지금 이 세계 지금 최강이거든요.
<laughs> 주황팀이요. <laughs>
허허, 나 진짜 주황팀 어이가 없네. 여기다가 그냥 폭죽을 깔아버리고,
아, 정말로. 파랑팀도 뭐야? 파랑팀 우리 팀이잖아.
예, 폭죽 그냥 가운데 깔아놓으면 애들 아무것도 못하죠. 와, 럭블이 그 진짜, 근데 럭블 진짜 많지 않아요, 근데?
일로 와라. 그 많던 럭볼들이 다 사라졌긴 해.
저기 아직 휴지도 나와 있는데요?
어디에?
요쪽에.
내가 가지러 간다.
오케이. 아니, 럭블 개 많은데?
달려라, 어이, 달려라, 어이, 달려라, 하니, 하니, 어이. 내가 먹어버려. 내가 먹어버려. 옴똠똠똠똠.
맛있게 드시네.
야미.
국밥. 와, 근데 배드워즈 한국에 얼마 만에 만나냐?
그니까 난 다 떠난 줄 알았어.
리얼. 어, 새 럭블이다. 에이, 슈, 이거 디스코 슐텐 이거.
엄! 저 죽었어요.
아니, 우리 팀이 나 트롤짓 하는데?
와, 나이스. 야, 이 사람 재밌다, 야.
<laughs>
하하하하하. 난 굉장히 잘하는 매니어. 하하하하.
빙고니에요.
네.
방금 노갑으로 딱 잡아버렸어요.
이야, 이거는 좀 신고를 해볼게요.
어떻게 잡아왔는지 모르겠지만.
제가 호두님, 제가 핵 쓰지 말라고 했죠? 아, 티가 다 난다니까.
아, 또 핵 해명 또 조만간 올라가겠다. 그 팀 부셔버려.
와우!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
와우. 엠 뭐야?
오.
<laughs> 죽어라. 하하하하하.
이 친구가 불쌍한데?
잉? 아!
컷!
오, 살았다.
히히.
에메랄드가 66개가 있는데요.
못쓰게 바로 부셔주고.
살짝 신고를 해보도록 하겠고,
스웩 그렇지. 마지막 킬은
걔 한 명 잡아버리고, 슛! 슛! 슛!
내꺼 내꺼.
야호!
까비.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려고 밤샜더니.
저는 이 그림을 얻기 위해서 밤을 샜답니다.
<laughs> 와우, 너무 oh my god.
음하하하하하.
오케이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모두 바이바이.